먹을 것 좀 주세요.
기야, 기!
신배, 힘내.
신배, 파이팅! 너는 못 가.
신배.
힘들어서 못 가겠어.
늘 이렇다니까. 아?
에?
비명소리 같지 않아?
이쪽이야.
같이 가.
어?
아?
하나 무사다.
음, 어? 이 혹은?
손에 목검도 있어.
그리고 훈련용 밧줄도 있는데.
그렇다면 이 모든 상황을 종합적으로 분석해 볼 때 이렇게 된 게 틀림없어. 분석하고 말고 할 것도 없잖아.
예나 지금이나 어떻게 달라진 게 하나도 없냐.
분명히 조배 선생님하고 결투하려고 또 새로운 검법을 연습하고 있었을 거야.
그래, 맞아.
어?
어?
아, 잘 잤다. <laughs> 실컷 잤더니 출출하네.
아유, 벌써 깨어났잖아.
괜히 아는 척했다가 또 골치 아픈 일에 말려드는 거 아니야?
어떡하지?
응?
뛰어!
잠깐 거기서! 란타로 기마루 신배! 잠깐만!
음. 네? 음. 이제 란타로 기마루 신배만 오면 되는구만. 에이?
큰일 났어요!
무슨 일이냐?
떠돌이 검객 하나부사가 이리로 오고 있어요!
뭐라고?
뭔가 연습하고 있던 걸 보면 또 새로운 검법을 개발해서 도배 선생님한테 도전하려고 오는 게 틀림없어요.
좋아, 그럼 당장 교문부터 닫자.
네!
이것들아! 내 얘기 좀 들어보라고! 스톱! 좋아, 정문이 안 된다면 뒷문으로 가면 돼!
수리검 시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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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럴 수가! 그렇다면 담장을 타고 넘어 들어가는 수밖에.
하나부사!
어머! 어, 어,
안엔 절대로 못 들어오니까 그만 포기하세요.
사사사사사사사사. 담장 위가 안 되면 담장 밑으로. <laughs> 어.
자, 민달팽이들아, 하나부사 아저씨한테 인사하자.
이런 저것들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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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에, 왜 그려?
그 채소요. 혹시 닌자기로 배달 가시는 거 맞아요?
그래, 맞아. 무슨 불만이라도 있는겨?
에이, 불만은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어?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하나부사 정말 끈질기지 않아.
아, 돈도 안 되는 일에 열심히라니까.
어, 도배 선생님이다.
휘청,
아,
어?
휘청.
도배 선생님, 어디 편찮으세요?
아, 아니, 잠깐 장작을 팼더니 배가 고파졌을 뿐이야.
선생님, 하나부사가 나타났어요.
뭐야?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가 학교 안에는 발도 못 들여놓게 했으니까요.
그런데 만약 지금 도배 선생님하고 하나부사가 싸우게 되면
휘청.
자,
음! 휘청, 휘청.
지금이다.
질 것 같다.
그렇게 되기 전에 식당 아주머니한테 뭐 먹을 것 좀 달래야겠다.
도배 선생.
어? 이 목소리 하나부사. <laughs>
영캐도 알아차렸건.
도배 선생님, 빨리 식당에 가서 뭐 좀 드세요.
아.
기다려!
저러다간 하나부사한테 붙잡히고 말겠어.
잠깐 잠깐 잠깐! 거기서 하지 못해!
아.
내가 더 먼저야!
아?
응? <laughs> 아줌마, 죄송하지만 뭐 먹을 것 좀 주실래요?
하나부사, 나하고 결투하러 온 거 아니었나?
아니, 그냥 배가 너무 고파서 식당 아줌마가 만든 음식 좀 얻어먹으려고 왔는데.
새로운 검법을 연습하고 있었던 거 아니에요?
어? <laughs> 새로운 검법은 아직 완성 못했어.
치지고료의 소질
이야기!
헤브 헤브 헤브.
교장 선생님, 저희들 부르셨어요?
예. 중요한 임무가 있어.
그 중요한 임무란 게 뭐죠?
다른 게 아니라 해적 마리노 사모한테서 방금 전에 편지가 왔거든.
사건이라도 생겼대요?
그치만 마리노 사모 아저씨하고 얽히면 제대로 되는 일이 없는데.
이건 사건이 아니야. 일단 들어봐.
으쌰! <laughs> 완전 생선 풍년인데 닌자 학교 아이들도 먹게 해줘야겠다.
그러니까 생선이 엄청 많이 잡혔다고 와서 가져가래. 너희들은 지금 당장 마리노 사모한테 가서 생선을 받아오도록 해.
그런데 그게 뭐가 중요한 임무예요?
중요하지. 생선은 맛있으니까 중요해.
헤브 헤브.
넙치, 방어, 도미, 전갱이, 전어, 은어.
은어는 바다 생선이 아닌데요.
에이, 에이. 아무튼 지금 당장 갔다 와.
매번 저희만 찾지 말고 다른 아이린님들도 좀 시키시면 안 돼요?
신배.
어?
심부름 가는 길에 주막에서 떡꼬치 먹고 싶지 않아?
다녀오겠습니다. 나.
하나 더. 마리노 사모한테 갈 때 치지고려도 같이 데리고 가.
네?
좋아. 어, 예, 예, 예.
저희끼리 갔다 올게요.
신배.
예?
가다 주막에서 떡꼬치 먹고 싶지 않아?
치지고려 형하고 갈게요. 어. 자, 주막이다. 떡꼬치 먹고 가야지. 떡꼬치 먹자.
아, 얘들아 잠깐만. 마리노 사모 아저씨한테 빨리 가봐야지.
하지만 떡꼬치 먹는 건 거기 갈 때마다 우리가 꼭 하는 일인데요.
교장 선생님도 허락하셨어요.
뭐? 정말이야?
떡꼬치 나왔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아, 음, 음. <laughs> 맛있다.
그쵸? 나왔다.
가만히 있자. 마리노 사모 아저씨가 어?
얘들아! 란타로! 히마루! 신배!
마리노 사모 아저씨다.
저렇게 손 흔들다가.
얘들아! 오늘하고 힘들었지?
아이고.
물속으로 빠졌잖아.
큰일 났다! 마리노 사모 아저씨 수영을 못 하신다고요!
뭐야? 예.
아.
잡으세요.
아이고.
치지고려.
왜 그러세요?
수영을 꽤 잘하던데.
그런가요? 전 보통인 것 같은데요.
아니, 잘해.
그래요?
훌륭한 해적이 될 수 있겠어.
네?
학교에서 사무 보는 것보다 해적이 되는 게 더 나아. 훌륭한 해적이 될 소질이 있어.
훌륭한 해적이 될 소질이요?
치지고려.
네.
솔직히 말해줘도 될까?
솔직하게 말씀해 주세요.
그럼 솔직하게 말할게.
네, 말씀하세요.
자네 닌자가 될 소질이 없어.
말도 안 돼요! 해적이라. <laughs> 이제 모든 바다는 다 내 거다!
마리노 사모 아저씨!
괜찮으세요?
아, 그런 것 같아.
바다에 나갈 땐 꼭 구명독을 챙겨가셔야죠.
그러게.
뭐? 해적이 구명독을 챙겨?
맞아요. 마리노 사모 아저씨는 해적으로서 소질이 전혀 없으시잖아요.
솔직히 내가 좀 소질이 없긴 하지.
뭐? 소질이 없어? 설마.
그래도 마리노 사모 아저씨는 해적일을 좋아하시니까 상관없잖아요.
그럼 내가 하는 일에 만족하고 사는 건 진짜 틀림없지.
그렇구나. 그러고 보니 나도 닌자로서의 소질은 없을지도 모르지만 닌자 학교 사무를 보는 건 즐거워.
자, 얘들아! 생선은 많으니까 얼마든지 가지고 가.
우와!
어?
아무리 소질이 없다고 해도 내가 하는 일이 즐거우면 그걸로 되는 거야.
치지고로요!
아?
멍하니 서서 무슨 생각하세요?
이것 좀 도와줘요.
아, <laughs> 미안 미안.
조심해서 가야 된다.
아저씨 고맙습니다.
소리도 나지 않고 모습조차 희미한 폭풍이 몰려오면 우리들의 세상 달려라 달려라 뛰어 뛰어 소리도 없이 사방 육방 팔방 수비가 사방 육방 팔방 물리쳐 너와 나 손을 잡고 윙크를 날렸더니
잠버릇이 고약해.
기야 기!
헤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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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브.
아, 잘 잤다. 왜?
아, 졸려. 이게 뭐야? 졸려.
기마루!
란타로!
기마루 때문에 어젯밤에 잠을 한숨도 못 잤잖아!
누가 할 소리? 한숨도 못 잔 건 나라고!
아, 아, 얘들아, 대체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긴 뭐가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긴
으아.
란타로가 얼마나 잠버릇이 고약한지 어젯밤에.
아, 아, 아이고 머리야. 나 참. 어, 어,
그러는 기마루는! 기마루야말로 잠버릇이 얼마나 고약한지 알아?
어, 두 사람이 그렇게 잠버릇이 안 좋은 줄은 여태 몰랐는데.
아무튼 란타로 때문에 밤새 한숨도 못 잤다고.
무슨 소리야! 나야말로 기마루 때문에 밤을 꼴딱 샜는데!
아, 그만해! 둘 다 이러지 말라고!
닌자는 상대의 마음을 읽을 줄 알아야 한다. 그래서 오늘은 상대의 마음을 읽는 법부터 배워보겠다.
음, 아유, 도무지 공부할 분위기가 아니다. 어떻게든 둘을 화해시켜야 되는데.
응? 에, 신배, 수업 중에 누가 잘해?
좋지 않은 거 아니에요! 고민 좀 하고 있었어요.
아, 아 그런 거였어?
네.
에, 그렇다면 이번엔 선생님이 상대의 마음을 제대로 읽지 못한 건가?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에휴, 먹고 싶은 생각도 전혀 안 든다. 아, 음,
아, 음, 음,
란타로, 기마루, 저렇게 멀리 떨어져 앉을 건 또 뭐 있냐고. 아휴. 아줌마, 더 주세요. 음,
신배,
어, 도이 선생님.
아직도 고민이 안 끝났어?
네. 그래서 아침부터 란타로하고 기마루가 싸웠어요.
둘이 싸울 때도 다 있네.
그러게요.
그래서 그 녀석들이 수업 시간에도 등을 돌리고 있었구나.
맞아요. 어떻게든 화해하게 하고 싶다고요.
그럴 땐 방법이 하나 있긴 하지.
무슨 방법인데요?
서로한테 상대방의 좋은 점을 떠올려보게 하는 거야.
상대의 좋은 점을요. 란타로!
어, 신배.
있잖아, 기마루 말인데.
흠, 완전 짜증나.
그런 식으로 얘기하지 말고.
그럼 나보고 어떤 식으로 얘기하라는 건데?
둘이 서로 친구니까 기마루의 좋은 점을 한번 생각해봐.
기마루의 좋은 점을?
그래, 좋은 점도 많잖아.
아, 그야 뭐 그렇지. 음...
동전, 동전, 동전이 제일이야. 얼쑤, 얼쑤.
도저히 안 되겠어! 기마루의 나쁜 점밖에 생각이 안 난다고!
우와!
아! 기마루가 더 꼴보기 싫어졌다!
완전 실패다. 음... 란타로의 좋은 점을 떠올려보라고 하지 말고 그냥 내가 직접 가르쳐줘야지. 기마루!
어, 신배구나. 란타로하고 화해시키려고 왔어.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건 아니지만 란타로도 기마루하고 싸우고 나서 아마 고민이 많겠지.
글쎄, 그거야 모르지 뭐.
지금은 그래도 란타로가 원래 좋은 점이 참 많은 애잖아.
응, 그야 그렇지.
그치. 전에도 내가 도희 선생님이 내준 숙제를 하고 있었는데 말이야. 닌자 역사는 너무 어려운 것 같다. 어.
내가 도와줄까?
어? 란타로, 정말이야?
어? 난 벌써 다 끝냈거든.
그게 정말이야?
어때? 좋은 점도 있지?
헤.
어!
채, 란타로 녀석. 나한텐 한 번도 숙제를 도와주겠다고 한 적이 없었다고!
오히려 화가 더 났다. 둘이 또 싸우지 않게 오늘 밤은 내가 가운데에서 자야 되겠어. 둘 다 잘 자.
신배도 잘 자.
신배도 잘 자.
둘이 화해시켜야 되는데, 둘이 화해시켜야 되는데, 어? 어? 이, 이,
란타로,
기마루,
이,
결투다!
결투다!
이, 이,
야!
야! 야! 그만해!
안 돼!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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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어...
아,
아예 밖으로 피하는 게 좋겠다.
아, 그러는 게 좋겠다.
기마루,
란타로,
잘 자.
잘 자.
어? 란타로하고 기마루? 녀석들 그새 벌써 화해한 모양이네.
그만해! 제발 그만해! 하라고! 야, 이게! 란타로, 기마루!